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아침이죠. 오늘도 여러분께서 영육간에 건강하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루를 출발하시면 더욱더 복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 너무나 유명한 믿음장이죠. 아, 히브리서 중에서 다른 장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마 히브리서 십일 장에 대해서는 설교도 많이 들었고 여러분께서 좋아하는 말씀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그런 이해가 있을 줄 압니다. 아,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제 하루하루 이렇게 한 구절씩 정해놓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에 히브리서에 있는 과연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현실에서 어떻게 내 자신이 실제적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한번 비추어 보면서 일찍 이 세상에 먼저 우리 앞서 살았던 구약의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본질을 좀 더 가까이 이해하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믿음의 정의를 먼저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다른 말이 비슷하게 반복되어집니다. 사실상 이런 말들은 대체로 성경에서 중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할 때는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약간의 뉘앙스는 다르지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같은 내용들입니다. 자, 먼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란다는 것은 현재 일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것을 누가 믿음으로 그렇게 바라보겠습니까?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는 일들, 먼 미래 일들, 아직까지 내게 나타나지 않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마치 현재 나타난 것처럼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 성경 말씀의 그 약속입니다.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우리는 마치 눈에 보이듯이, 마치 영상을 보고 눈에 현상을 보듯이 그런 우리 심령 속의 영상을 그렇게 그리면서 현재 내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이지만 뭐 미래 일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 영상이 내 심령 속에 착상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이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대망하고 사는 사람들은 비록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오실 그날이 너무나 선명하고 너무나 분명하게 내 심령 속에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일찍이 앞섰던 모든 우리의 선진들, 다시 말해 초대교회 수많은 성도들이 말할 수 없는 고난과 핍박을 받았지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먼 미래 일이지만 바로 현재 일어난 것처럼 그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 마라나타, 주님 오십니다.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시세의 사람들이 벌써 자기 시대에 이루어진 것처럼 하여 받아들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참된 믿음이죠. 어떤 믿음의 사람이 말하기 믿음이라는 것은 종달새 알에서 종달새 울음소리를 듣는다. 그런 아주 재밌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달새 알을 볼 때는 그 뭐 알은 알이, 알이라고 알이라 그 자체밖에 볼 수 없다면은 믿음의 사람은 알이 깨어나서 부화되어서 그 종달새가 자라나서 이제 다시 울음을 터뜨리는 아름다운 소리를 지저귀는 그거를 듣는, 이것이 바로 그렇게 비유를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자, 오늘도 우리는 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여러 가지 약속된 그 말씀을 우리 날마다 언제나 믿음으로 바라보지만은 마치 내 손에 쥐인 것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가끔가다가 이제 옛날에 뭐 저는 사업을 안 하지만은 이렇게 어음을 받아가지고 부도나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래서 뭐 어음 제도는 폐지해야 된다 그런 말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약속 어음을 받아놓고 그것이 그 기업이 부도나거나 해가지고 이행되지 못했을 때 그 종이 조각이 불과한 거지요. 그 약속 어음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비록 약속 어음을 발령받았을지라도 현실적으로 그것이 내 손에 들이기 전에는 언제나 불안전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기압 수표 같은 거는 거의 뭐 현금이나 마찬가지죠. 언제든지 들어가면 현금을 곧바로 교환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 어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발행한 천국 은행의 자기압 수표로 생각하고 언제나 이것이 바로 현실이라 현실과 동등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늘 믿음으로 그 자신을 이렇게 마음속에 날마다 그것이 가득한 사람만이 이 어지럽고 혼란하고 불안하고 내일을 알 수 없는 이런 땅 위에서 능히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고 이겨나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나니라. 이 선진들 바로 삼 절 이하에 나오는 수많은, 어, 그 수많은 믿음의 구약의 선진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바로 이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어려운 시대에 진정한 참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 앞에 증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께서 그와 같이 이런 참된 믿음을 가지고 정말 구약의 성도들처럼 그렇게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주셔서 이 하루도 정말 믿음의 사람답게 우리는 바라는 거 보지 못하는 것들이지만 마치 눈으로 보는 것 이상으로 우리 마음속에 확신을 가지고 그런 영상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진정한 오늘도 이 참 아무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세상, 뭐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 보면 저 사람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많겠지만 우리는 그 사람들이 오히려 이해되지 않는, 어떻게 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할까? 우리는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받아들이는 것 이 자체가 큰 은혜인 줄 알고, 오늘도 비록 내 손에 잡히지도 않았고 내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언제나 보는 것 이상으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